Psalm thirty-eight 시작하겠습니다. O Lord, rebuke me not in thy wrath, rebuke me not. 저를 꾸짖지 마세요. 주께서 화가, 화를 내셔서. In thy wrath는 주의 분노, 분노 가운데. And neither chasten me. 그리고 저를 훈계하지 말아주세요. In thy hot displeasure. Hot는 이제 심한, displeasure는 불쾌감, 그리고 이것도 성남 이런 뜻이죠. For thine arrows, 주, 주의, 주님의 그 화살의 살, 살이 stick, 박힌다. Fast, 빨리, in me, 내 안에. And thy hand, 주께, 주의 손이 press me, 누른다, 나를 sore, 심하게. There is no soundness. Soundness는요, 성함 이런 거예요. In my flesh. 그러니까 flesh의 살이죠. 살이 성한 데가 없어요. Because of thine anger. 주께서 화를 내셔서. 또 neither is there any rest. 그리고 어떠한 휴식도 없어요. There is죠. There is 뭐뭐가 있다. In my bones. 제 뼈에. Because of my sin. 이번에는 주님의 anger가 아니라 자기의 죄 때문이라고 고백하는 거죠. For mine iniquities. Mine이 킹제임스에서는 my를 mine이라고 쓴다 그랬죠. 나의 그 해악이 are gone, 어, 돌아간다. Over mine head. 나의 머리로. 내가 행한 그 불법, 그 행악 이런 것들이 내 머리로 돌아간다. As an heavy burden, 마치 뭐뭐처럼 무거운 짐, 그리고 무거운 짐처럼 they are too heavy, 그것들이 나에게 너무 무겁다. 뭐죠? Mine iniquities죠. My wounds, 나의 상처가 stink, 악취가 난다. And are corrupt, 썩었다. Because of my foolishness, foolishness, 나의 어리석음 때문에. Uh, I'm troubled, 나는 곤란을 당한다. 수동태죠. 그리고 나는 지금 구부러져, 구부리다인데 구부러지게 된 거죠. 수동적으로. 그죠? 예, 자기가 자의적으로 구부리는 게 아니라 뭔가 외부적인 어떤 것에 의해서 내가 몸이 꼬부라지는 거야. Greatly, 심하게. I'm mourning, I go mourning. 그리고 나는 울고 운다. All day long, 하루 종일. 이때 go는요, 그냥 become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뭐뭐 하게 되다.
For my loins, loins, 왜냐하면 나의 loins가 are filled with, be filled with 뭐로 가득 차다. 어, loathsome, 혐오스러운 disease, 병으로. 내 loin을 어, 개역개정에서 허리라 그랬는데 사전에 보면 허리라고 쓸 때는 동물들한테 허리라고 쓰고 사람한테 쓸 때는 음부나 둔부라고 합니다. There is no sound, soundness, soundness. sound가 소리가 아니라 할 때 형용사로 건전한, 건강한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건강함이 없다. In my flesh. 그래서 아까 그 성함이라고 했잖아요. 성한 데가 없는 거예요. 그 다음 카시 I am feeble, 연약하고 가냘프고 and sore, 심하게 broken, 부러졌다, 부서졌다. I have roared, 울부짖었다. 그리고 해보니까 지금도 울부짖고 있는 거죠. By reason of, 뭐뭐 때문에. The, the를 왜 여기다 붙였을까요? The disquietness, quiet를 보시면 quiet가 조용한이 있지만 조용하니까 평안하니까 조용한 거죠. 근심 걱정이 없는 이런 뜻이에요. 근데 여기 dis가 있으니까 반대말, 근심 걱정이 있고 그리고 평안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disquietness 그러면 나의 그 근, 에, 나의 소란스러움, 울부짖음 이런 뜻인데 잠깐만요. 제가 원래 사전에서 뭐라 그랬는지 좀 보고 싶은데 불안, 걱정으로 나왔어요. 불안, 걱정. 근심 걱정이 있는 거죠. 불안, 걱정. 그다음 Lord, all my desire, 나의 모든 바램이 is before thee, 주님 앞에 있습니다. 이때 desire를 욕망이라고 또 너무 해석하면 좀 약간 불편하고요. 이럴 때는 저의 바람, 바램이 주 앞에 있습니다. 주께서 내가 뭘 원하는지 아십니다. 이런 거죠. My groaning, 나의 그 막 이를 갈면서 우는 거, 이렇게 으, 앓는 것이 is not hid, 숨겨지지 않았습니다. 않습니다. is hid, hide의 과거 분사형 hide, hid, hid. 제가 지금 핸드폰을 좀 어, 높이 들었더니 어디 놓을 데가 없어서 조그만 거에다 의지놓고 하니까 핸드폰이 흔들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from thee, 주님으로부터 숨겨지지 않습니다. 저의 울부짖음이. My heart panteth, 헐떡이다. 그리고 my strong strength, 나의 힘이 faileth, 도움이 안 된다, 나에게. As for the light of mine eyes, 나의 눈의 그 빛에 대해서는 it is also gone, 그, 그러니까 내 눈의 그 광채 이런 것들이 also gone, 가, 갔어요. From me, 나, 나에게서 떠나갔어요. 그러니까 내 눈에 그러니까 광채가 없다. 우리가 보통 총기가 있다 그러고 눈이 반짝반짝 빛난다 그러잖아요. 그런 게 없이 그냥 초점을 잃은 듯한 그런 거죠. 그리고 어, 또 my lovers, 나의 에, 사랑하는 자들, and my friends, 그 그리고 내 친구들이 stand aloof. 어, stand aloof면은 좀 뭐랄까 냉담하게 서 있는 거예요. From my sore, 나의 그 아픔의 아픔으로부터. And my kinsmen, 나의 친척들, 같은 부족의 사람들이 stand 마찬가지죠. Afar off, stand aloof나 afar off나 같은 뜻이죠. 멀리 떨어져 있는 거죠. 내가 고통당할 때 가까이 와서 위로해 주는 게 아니라 멀찍이 떨어져서 구경을 하거나 자기들에게 피해가 갈까봐 좀 기피하는 거죠. They also 누구냐면 어, they seek after my life. 내 목숨을 노리는 그들이 또한 lay snares for me. 나를 위해서 덫을 놓는다. 또는 올가미를 놓는다. And they, they seek my hurt. 나의 그 상처, 나를, 나를 다치게 해, 나를 hurt, 다치게 하기 위해서 이제 seek하는 거죠. 나의, 나의, 나의 뭐 다침을 원하는 그런 사람들이 speak mischiefs, 심술궂게, 아니 심술궂은 말들을 한다. 해로운, 해를 끼치는 그런데 심술궂은 그런 게 좋죠. And imagine, 이거는 상상하다기보다는 꾀하다, deceit, 거짓을, 사기를, 기만을 all day long. 그리고 여기다 이제 칸이 부족해서 안 썼는데 사전에 보면은 계교라는 말이 있었어요. 계교. 아주 교활한 계획 이런 거죠. But I, as a deaf man, 나는 귀머거리로서 heard not, 듣지 못한다. And I was, 그리고 나는 뭐뭐이었다죠. As a dumb man, 이거는 무구, 무음이에요. 그래서 나는 말을 못하는 사람이었다. 벙어리였다.
그래서 어, 이, 이게 요거 꾸며주죠. 이 대시 된 문장에. 그래서 openeth, openeth not his mouth. 자기 입을 못 여는 그런 벙어리였다. Thus, 그래서 I was, 나는 이었다. As a man, 뭐 that heareth not, 듣지 못하는 사람. And in whose mouth, 그리고 그의 입술에는 듣지 못한 사람이고 벙어리였잖아요. There, uh, his mouth are no reproof. 책망, 비난 이런 게 없었다. 또 그리고 for in thee, 주님 안에 I do my hope죠. 내가 희망을 둔 거죠. 이건 강조, I hope고 이거 do는 강조예요. O Lord, 주님 안에 제가 제 희망을 두었으므로 Thou wilt hear, 주께서 들으실 것입니다. O Lord my God, 오 주님, 나, 주 나의 하나님. For I said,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리기를 hear me, 저를 들어주세요. 뭐뭐하지 않도록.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they should rejoice over me. 그들이 나에 대해서 기뻐할 텐데 그러, 그들이 나에 대해서 기뻐하지 않도록 이런 거죠. When my foot slip, 언제냐면 그들이 내 발이 미끄러질 때. 에, 내 발이 삐끗하는 거죠. They magnify는요, 높게 하는 거고 과장하고 확대하는 건데 별거 아닌 것을 이런 게 사전에 끼어 있어요. 그러니까 별것도 아닌 것들이 막 젠체하는 거죠. 우리나라 말로 젠체하다 이런 거 좋네요. 그쵸? 젠체하는 거죠. Against me, 나를 대적해서 우쭐하고 어, for I am ready to, 이게 halt가 어, 개역개정에서나 그 흠정역에서는요, halt를 뭐라고 했냐면 이십칠 절을 넘어진다고 개역개정에서는 했고 흠정역에서는 머뭇거리다고, 머뭇거린다고 그랬어요. 물론 이제 사전에 halt를 찾아보면 멈추다, 머뭇거리다, 또 개역개정에서 말한 대로 개역개정에서 뭐라 그랬다 그랬죠? 넘어졌다, 넘어졌다는 것보다는 머뭇거리다 그런 뜻이 있어요. halt에. 근데 halt, 네, 그 halt to에 주저하다, 망설이다, 머뭇거리다 이런 게 있어요. 그런데 또 절뚝거리다라는 뜻도 있거든요. 절뚝거리는. 어, 개역개정은 좀 완전히 벗어난 것 같고, 개역개정은 개역개정에서 멈추다 이렇게 했는데 그걸 뭐 넘어졌다고, 넘어져서 멈췄다 이렇게 넘어질 준비가 돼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리고 멈출 준비가, 멈출 준비는 있을 수 있지만 넘어지는 거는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흠정역에서 이것을 주저하다, 머뭇거리다 이렇게 본 거는, 근데 그것도요, 주저할 준비가 돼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머뭇거릴 준비가 돼 있는 거는 자연스럽지 않죠. 그래서 저는 절뚝거리다라는 것도 절뚝거리다를 선택을 했는데, 이 전체 상황에서 음, 이 사람이 지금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하고 있어서 어, 절뚝거리는, 어, 절뚝거릴 준비가 됐다기보다는 거의 그냥 이제 절뚝거리게 생겼다 이런 거, 그런 상황이죠. 이제, 이제 뭐 절뚝거리는 일만 남았어요. 너무 다쳐서. 그렇게 해서 전 절뚝거리다는 말이 더 어, 맞는 것 같아요. And my sorrow, 그리고 나의 슬픔이 is continually, 지속적으로 예, 있다. Before me, 내 앞에. 이렇게 됐습니다. For I will declare, 그리고 저는 declare, 어, 널리 말하겠습니다. Mine iniquity, mine이 my라 그랬죠. 나의 그 행악, 나의 불법 그런 것을. 그리고 I will be sorry는 유감이다, 미안하다 이런 건데 여기서 후회하는 이라는 표현이 있어서 나는 후회할 것이다. For my sin, 나의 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는 게 옳을 것 같아요. But mine enemies, 그런데 나의 원수들은 are lively, 쌩쌩하고 they are strong, 그들은 강해요. And they, 누구? That hate me wrongfully, 어, 그릇되게 나를 미워하는 그자들이 are multiplied, 수가 많아요. 나는 이렇게 원수들은 생생하고 강하고 그리고 수도 많아요. 나는 완전히 쫄려 있는 상황이죠. They also that 누구냐면 they render evil, 악으로 줘, 악을 주어요. For good, 아, 선에 대해서 악으로 갚는 그들이 are my adversaries, 나의 적들입니다. Mine, my라고. Because I follow the things, 내가 왜냐하면 그들이 왜 악을 선을 선에 대해서 악으로 갚고 나의 원수가 됐느냐? 왜냐하면 내가 이거는 that is good이에요. 이렇게 막 도치가 많아서 좀 복잡한데 that is good, 좋은 그것을 내가 따르기 때문에 그들이 나를 아주 못살게 굴고 죽이려 들고 나의 원수가 됐다 이런 거죠. 그들은 선을 좋아하지 않으니까 악의 후예들이니까. Forsake me not, 저를 버리지 말아주세요 주님. O Lord.
Oh my God, 주 나의 하나님, be not far from me. 저, 저에게서 멀리 계시지 말아주세요. Make haste, 서둘러 주세요. To help me, 저를 도우시기 위해서. O Lord, my salvation. 주님, 나의 구원이시여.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이 시간이 좀 깊어요. 제가 어제 갑자기 컴퓨터가, 어제 아침이었나? 예, 컴퓨터가 갑자기 나가버렸어요. 그래서 어, 이제 서브 컴퓨터가 있었는데 그걸 했는, 어, 하려고 보니까 거기에 오피스가 안 깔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핸드폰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오늘은 좀 이제 그래서 아침에 서비스센터 가서 노트북 수리하고 또 오후에는 또 일정이 있어서 그 일정을 하고 그러느라고 이제 나가 좀 추운데 막 여기저기 좀 뛰어다녔더니 <laughs> 와서 기운을 회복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고, 어, 기운을 회복하고 나서 일어나서 지금 녹화를 하는 겁니다. 음, 제가 비자가 나왔고 그 비행기표도 샀어요. 코로나 상황이지만 그 선교사님들은 다 선교지로 가시고요. 사업가들도 사업처로 갑니다. 그것까지 막히진 않았고 그것까지 막을 수는 없거든요. 어, 그래서 음, 이제 여, 제가 이쪽에서 동두천에서 그 난민들, African 난민들 어, 사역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지금 인수인계를 하고 후임자가 없어서 이게 지금 어, 무임 사역이었거든요. 사례비가 없는 사역이어서 하고자 하는 사람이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다 같이 기도만 했는데 다행히 정말 도와줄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아니라 뜻, 뜻하지 않은 곳에 어, 사람들이 도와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 사역을 하기를 기뻐하시고 그분들, 하나님께서 그분들을 예비시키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센터도 저는 센터 없이 막 정말 한 마리의 외로운 늑대처럼 <laughs> 어, 쓸쓸히 <laughs> 어, 고독하게 어, 예, 사역했는데 어, 그 이제 저는 이제 곧 떠나려고 작년부터 계속 떠날 준비만 하고 있었으니까 그것이 미뤄지고 미뤄지고 늦어져서 이제 예, 지금까지 온 거고 그 그러면서 이제 사역을 하고 또 그냥 또 하고 그래서 길어졌는데 아, 그 여러분들이 그 사역을 이어, 이어받으시기로 하고 많은 분들이 힘을 합쳐서 어, 센터도 마련하고 어, 어느 정도 조직이 갖춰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거 인수인계 하느라고 좀 바빴어요. 이제 어, 가서도 이제 가서 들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제 아프리카 가면 아프리카 인터넷 사정이 좋지 않기 때문에 어, 제가 좀 더 서두르는 거예요. <laughs> 여기서 인터넷 사정 좋을 때 한 편이라도 더 올리려고. 네, 거기 가면 또 거기 그대로 또 새로운 환경에서 그러니까 제가 아무리 막 마음을 다잡고 상상을 해도 상상을 초월하는 환경이라서 어찌 될지 몰라서 내일을 알 수 없는 상황이라 예, 할 수 있을 때 최대한 성경을 하자는 주의고요. 어떤 분이 저기 그 어, 히브리어도 하지 그러느냐 그러는데 이제 그건 거기 가서 좀 시간 나면 할 거고요. 지금은 일단 저의 목표는 영어로 일단 성경을 일독하는 거입니다. 그래서 어, 물론 이제 내용이 막히고 이럴 때 아, 히브리어 원문을 좀 확인하고 싶은 욕, 욕구 엄청 생기죠. 구약은 히브리어, 신약은 헬라어. 어, 원문에선 도대체 이걸 뭐라고 말한 거야? 그걸 알고 싶은데 원문 보면서 대조하면 좋겠는데 일단 영어를 저는 뭘 이렇게 하나를 하면 하나를 이렇게 하나씩 하나에 집중하면서 그걸 끝내고 그 다음 걸 하고 좀 이렇게 하고 싶어서 일단 어 그, 그거는 이제 번역해 놓은 게 마침 있길래 전에는 없었는데 있길래 그냥 하나 주문해서 보고요. 그거 봐가면서 그게 얼마만큼 나의 그 궁금증을 풀어줄지는 모르겠는데, 어, 한번 그거 가지고 해보고 오늘 이제 이런 소식을 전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또 다음에 내일, 내일, 네, 내일 할 수 있겠네요. 내일 삼십구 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내일 시간 있을 때 삼십구 장 혹은 여, 여건이 허락이 된다면 사십 장까지 하겠습니다.